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여자 러닝해영입니다. 저는 이제 풀코스를 준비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어요. 풀코스는 저에게 도전이라는 것을 심어주었는데요. 도전을 위해서 다양한 연습이 필요하더라고요. 대회를 결제하는 것만으로도 저에게 아주 큰 자극이 와서 하루에 5km에서 10km 꼭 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번 주말을 틈타서 다양한 지형을 경험할 수 있는 크로스컨트리를 경험하고 왔는데요.
콧발에 바세린 필요하신 분?
트레일 러닝을 같이 하게 된 보아피 시스템 크루분들과 함께 10km 정도를 달리고 시작했습니다. 다 같이 달리니까 10km 그쯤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이때 느꼈어요. 아, 다 같이 달려야지 이렇게 재밌구나.
이 친구는 없고 여기 만져보면
그리고 풀코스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밑으로 가야 발목을 안 다쳐요.
아,
운동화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직접 신어보고 만져보고 설명을 듣다 보니까 저를 위한 풀코스 신발을 고를 수 있게 되었어요.
아, 이거는 이거 바깥쪽하고 얘를 홀딩을 시켜줘요.
게다가 제가 아치가 정말 높아가지고 저만의 깔창을 맞추기도 하였죠. 결국은 어떤 신발을 골랐나? 서코니로 골랐습니다. 다양한 신발을 신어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이 아치거든요. 그 아치를 정말 잘 잡아준다고 생각해서 서코니로 골랐습니다. 아까워서 어떻게 신겠어. 동아마라톤 나가는 친구에게 함께 하자고 연락했습니다.
10km 도전하는 자.
아직 1km도 못 뛰었다는 점.
퇴근하고 나서 바로 달리러 갔는데
오늘은 한 7km에서 10km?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 비닐을 쓰고 장갑도 꼈어요. 내 코 빨간 거 봐. 가벼워지셨나요? <laughs>
이렇게 짱짱 떠있던 해가 10km에서 15km 정도 뛰면
너무 추워.
오늘도
어느새 해가 져 있더라고요.
오난 아니 오난 아니 오달완
10km 완준 다 러닝해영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풀코스를 준비하면서 좋았던 점은 살이 빠졌어요.
출근하는 날입니다.
신기하게. 왜냐하면 저는 제대로 식단을 하지 않았거든요. 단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간식을 많이 먹는데 살이 빠지더라고요.
오늘도 5km 완료?
그리고 5일차가 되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저는 5km에서 10km를 뛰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체력을 위하고 다양한 퍼포먼스를 위해서 크로스핏도 열심히 하였습니다.
풀코스를 신청했던 그 이후로 저는 목표가 생기니까 확실히 사람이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크로스핏이 아무리 힘들어도 오늘 달려야 돼 라는 마음으로 또 달리러 나갔습니다.
크로스핏 때리고 뛰러 갑니다. 오늘은 15km.
친구들과 달리고 싶기도 하고 한강을 보고 싶기도 해서 이번에는 반포에 나가서 친구들과 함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힘들다.
원래는 15km를 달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7km. 7km 1? 1.
크로스핏은 정말 제가 좋아하는 운동이에요. 달리기를 좋아하신다면 인터벌 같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거든요. 코치님은 왜 저러시는지. <laughs> 또 크로스핏이 끝나고 잠시 5km 정도 뛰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오늘도 오, 달완.
조금 지겨울 때는 아트런이라고 해서 종로에 숨어있는 강아지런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풀코스를 준비하기 위한 대망의 마지막 시간, LSD 하기.
쾌변 개실패했습니다. 걱정됩니다. 있으면 좋겠다.
긴 장거리를 뛰어보는 시간으로
마라톤에 도전하였습니다.
정신력이 좀 약해요. 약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마라톤을 신청하였고 동아마라톤 나가기 전에 하기 좋은 고구려 마라톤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날은 챌린지 레이스랑 고구려 마라톤이 함께 있었는데 동쪽과 서쪽으로 나뉘어서 다양한 사람들이 30km 이상을 뛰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대부분 동아마라톤 풀코스를 나가시는 분들이더라고요. 32km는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laughs> 많이 힘들었어요, 저는.
타이밍을 놓쳐서 물을 한번 도착인가?
최대한 에너지제도 가지고 갔고 했는데도 한 25km 정도부터는 다리가 굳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억지로 억지로 완주를 했습니다.
아, 10km 하는데 힘들어 죽겠네.
제대로 앉지도 못하고 다리가 아파서 제대로 앉지도 못했고 만약에 앉았다면 털썩 앉아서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도 32km 완주했습니다. 약간 숙제를 해결한 기분이기도 해요. 지금이 동아마라톤 풀코스를 나가기 한 달 전인데요.
이제 남은 시간 동안은 긴 장거리보다는 업힐 훈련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풀코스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저는 제 인생의 자극을 위해 풀코스를 다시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역시 무언가 실천을 하니까 나머지는 딸려오게 되어 있더라고요. 저처럼 풀코스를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풀코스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제 모습이 신기했어요. 뛰어? 하면 생각보다 안 뛰던 애가 풀코스가 뭐라고 오늘 5km 뛰어야 돼. 내일 5km 더 뛰자. 10km, 친구들이랑 15km, 30km 나가볼까? 풀코스 나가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라는 마인드가 계속 생겨나더라고요. 풀코스가 아니더라도 나만의 도전을 한 번쯤은 해보시기 바랍니다. 부상 없는 안전한 완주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